범산목장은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건강함과 깨끗함 그대로를 돌려드리려고 노력하는 친환경 기업입니다. 범산목장은 유기농 철학을 실천합니다. 범산목장은 흙 묻은 땀의 노력을 신뢰합니다. 범산목장에 오신 분들을 모두 환영합니다. 우리는 근대 역사를 지나는 동안 전쟁, 기아, 가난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업의 목표는 많은 먹거리를 생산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민의 가장 쉬운 대답은 농약과 화학비료를 충분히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농약과 화학비료는 우리 땅을 황폐화시켰습니다. 그 땅이 생산한 농산물들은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화학물질에 오염된 채 성장하고 소비되어 왔습니다. 시대가 지날수록 좋은 먹거리에 대한 관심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맑고 깨끗한 환경과 자연의 능력으로 생산해내는 먹거리들은 사람들을 살려내고 또 자연에게는 새로운 건강한 재생산의 능력을 돌려주었습니다. 이제 유기농의 시대, 자연 그대로의 먹거리들이 주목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범산목장은 누구보다 먼저 사람과 자연을 행복하게 만드는 가치를 고민한 기업입니다. 인류가 더 이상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자연을 사랑하고 아끼면서도 건강하게 생존을 이어갈 수 있는 길을 모색해 왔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유기농의 힘이라고 믿습니다. 1996년 범산목장이 시작된 해입니다. 강원도 횡성의 맑고 청명한 땅, 그곳에서 새로운 꿈을 가지고 시작한 발걸음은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2003년 친환경 유기농 농법으로 혁신하였습니다. 쉽고 넓은 길이 아니라 고되고 험난하더라도 진정으로 사람과 자연을 살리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범산 목장이 키우는 젖소들은 다릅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좋은 사료를 먹은 젖소들이 좋은 우유를 되돌려준다는 철학을 지켜왔습니다. 좋은 사료를 만드는 것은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첫걸음입니다. 좋은 사료를 만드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곡식이 자라는 동안 단 한 번의 농약, 제초제, 화학비료의 사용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 자연 생태 순환 농법은 생산 비용도 많이 들고 퇴비를 발효시키는 등의 까다로운 공정들이 필요합니다. 이 유기농의 공법을 생태 그대로 수십 년을 지켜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범산 목장은 다만 유제품만을 생산하는 곳이 아닙니다. 좋은 유제품을 만들기 위해 철마다 좋은 씨앗들을 골라서 생태적으로 키워내는 고집 있는 농부의 수고를 아끼지 않습니다. 좋은 우유를 위해 좋은 풀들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풀들이 우리 젖소들을 건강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들어줄까? 연맥, 호밀, 스단글라스, 야생초, 옥수수, 목초. 범산 목장은 이 모든 풀들을 직접 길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풀을 만나기 위해 발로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사료를 만드는 데부터 우리의 유제품이 고객님이 드시는 그 순간까지 유기농의 생산 원칙을 지키기 위해 매 과정들을 면밀히 검사하고 관찰합니다. 단 한 분의 고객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소비자의 손에 전달될 때까지 제품들이 신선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하는 것 또한 범산목장이 책임있게 지켜낼 것입니다. 범산농장은 원칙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새로운 제품들을 만들어내는 도전들을 멈추지 않습니다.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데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소비자는 더 다양한 유기농 제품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좋은 제품들을 소비자들에게 소개하는 일은 우리가 지켜야 할 사명입니다.
범산 목장의 우유는 건강하고 신선합니다. 소비자에게 최고 품질의 우유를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의 수고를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범산의 저온 살균 우유는 비록 생산과 유통이 불편하더라도 자연의 건강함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는 자부심의 산물입니다. 이 우유는 젖소에서부터 소비자에게 전달될 때까지 청결하고 신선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최고의 유기농 우유를 신선하게 전달하는 것이 우리 범산의 목표입니다. 최고의 우유를 원재료로 최고의 요구르트, 치즈 등의 유가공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범산 목장은 새로운 고민을 시작하였습니다. 우리의 제품뿐만 아니라 우리의 유기농 정신도 소비자들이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자연이 선사하는 건강한 순수함을 고객들에게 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결과 범산 목장의 체험 프로그램이 탄생하였습니다. 범산 목장에 오시면 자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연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연을 배우고 이해하게 됩니다. 아이들은 우유로 만든 하얀 치즈를 피자 위에 올립니다. 자기가 올린 치즈와 토핑들이 빵과 함께 구워지고 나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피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제 아이들은 먹거리를 만드는 사람들의 수고로운 손길을 배워가게 됩니다. 사람이 살기 좋은 환경은 동물도 살기 좋습니다. 인간과 동물은 오랫동안 함께 서로를 도우며 살아왔습니다. 범산 목장에 오시면 젖소뿐만 아니라 우리와 친숙한 동물들, 강아지, 돼지, 토끼, 조랑말 같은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강아지들이 반겨줍니다. 돼지들이 행복해합니다. 토끼의 눈은 언제나 호기심이 가득합니다. 조랑말은 눈웃음으로 애교를 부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는 자연과 인간이 함께 조화롭게 공존하는 사회가 될 것입니다. 자연을 사랑하고 자연을 지키려는 마음을 나눌 수 있다면 범산 목장에게 이보다 더 보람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범산 목장의 대지는 초록입니다. 물속처럼 깊은 초록이 있는가 하면 날아갈 듯한 싱그러운 초록도 있습니다. 범산 목장의 하늘은 빛입니다. 푸른 하늘은 밝은 빛을 내려주고 크고 높은 구름은 넓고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오직 자연만이 줄 수 있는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범산 목장을 지켜봐 주십시오. 우리는 동물을 사랑하고 자연을 존중하고 정직을 추구합니다. 꾸밈없이 이 길을 지켜가겠습니다.